안녕하세요. 코인뉴스의 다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 리플 코인이에요. 리플 많은 상승분을 가져가지 못하고 있어서 여러분들 심적으로 많이 힘드시죠? 하지만 리플 SEC와의 소송이 1월 15일 SEC 측이 소송 항소 개요를 제출하기 때문에 1월 15일 전에 굉장한 기대감을 가지고 리플사 더 큰 상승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시점이고요. 오늘 긍정적으로 리플에 대해서 어떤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금일 영상 긍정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금일 리플 주제는 SEC 소송 25년 1월 중대 전환점을 맞을 수 있을까요? XRP는 가격 반등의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면밀하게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코리 킨스 SEC 위원장은 리플 고발을 철회하겠다고 나서서 굉장한 화제를 자아내고 있죠. 코인게이프는 리플이 내년 27달러 가능성을 가져가고 있다고 발언하며 역사적 패턴과 긍정적인 전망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금일 리플 가장 중요한 주제 가지고 왔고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리플 스테이블 코인 출시인 RLUSD가 출시된다고 하는 이슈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상승분을 가져가지 못하고 있는 게 현 시점이기 때문에 리플 가격이 적어도 3,600원까지는 올라와주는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할 때이고요. 리플 가격 많은 하방 압박을 받게 된다면 2,900원까지 하방 압박을 받겠으나 더 내려가도 세력들이 바로 이끌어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하지만 리플사 1월 1일 lockup 해제를 앞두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박스권 구간에서 맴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월초에 리플 어떻게 lockup 해제가 되고 나서 다시 lockup이 제대로 되는지 이 움직임을 체크할 필요가 있고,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이 리플을 어떻게 매집을 하는지 매도를 하는지 따라 리플 가격의 방향성이 결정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가 디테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텔레방 들어오시면 저와 함께 소통하실 수 있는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완벽한 바닥 구간에서의 매수가 체크해 드릴 거고, 또한 여러분들 고점 매도 타이밍도 다 다르시죠. 비교적 단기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장기로 리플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에 어떠한 관점으로 리플 투자하실지 여러분들 시드가 100만원, 1000만원, 1억으로 다르시기 때문에 제가 시드 파악도 완벽히 해드려서 여러분들 손실 구간은 최소화하고 수익 구간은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부담 없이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급등하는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현금 시드도 팍팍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전혀 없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좋으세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플 SEC 소송이 25년 1월 중대 전환점을 맞을 수 있을까요? XRP는 가격 반등 신호탄을 쏠 수 있을지 면밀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나긴 소송이었죠. SEC와 리플 간 소송 과정은 20년 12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리플랩스 상대로 소송을 제기합니다. 리플은 증권이 아니고 가상자산이라고 발언을 하였지만 SEC는 리플을 증권법 위반이라고 강조하며 XRP를 계속해서 리플사 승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SEC는 항소를 하면서 리플사를 놓아줄 생각이 없죠. 27일 현지 시간 핀볼드에 따르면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이번 항소가 XRP가 증권인지 여부와는 관계가 없다고 밝혔죠. SEC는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의 XRP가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고 있지 않으며 XRP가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명확한 법적 지위를 확보했음을 의미합니다. SEC가 항소를 한 이유에서 1억 2,500만 달러의 금액에 대한 항소 이유가 없기 때문에 리플사 증권이라는 오명을 벗었고요. SEC 항소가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XRP는 재상장과 투자자들의 기대감 속에서 상승세를 보여가고 있죠. SEC 저승사자 같았던 게리 겐슬러 수장이 떠나간 후 폴 애킨스 SEC 위원장이 오게 된다면 리플 고발을 철회하겠다고 애킨스가 발언을 하였기 때문에 리플사 곧 SEC와의 소송이 철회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1월 15일이 아니더라도 리플사 내년 상반기에는 리플 고발이 철회될 수 있다는 기대감을 코인 시장이 가져가고 있고요. 폴 애킨스는 그동안 SEC가 리플을 상대로 고소고발 건도 처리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혀서 리플 커뮤니티의 환호를 자아냈죠. 그렇기에 여러분들 SEC에게서 벗어난 리플사, 그렇게 된다면 SEC가 진행하게 되는 현물 ETF 그리고 IPO, 기업 공개까지 같이 두 마리의 토끼를 가져갈 수 있게 되고요. 더 큰 상승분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리플사 내년에 27달러 가능성까지는 너무 무리하다고 생각하고 적어도 내년 상반기에 7달러 설은 가능하다는 게 제 예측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리플 몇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을까요? 1월 15일 SEC 측이 소송 항소 개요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SEC 소송 실시간 속보 통해서 빠르게 코인텔레방에 전달해드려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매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SEC 항소 굉장히 중요하죠.
소송 이슈 따라 리플 가격이 상방으로 향할지 하방으로 향할지 그 부분 빠르게 코인텔레방에 전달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리플 추세 이탈 신호가 있는지 아니면 급등 재료를 가져가고 있는지 코인텔레방에 빠르게 알려드려서 여러분들 매수 타점 완벽한 바닥 구간에서 잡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통상 매달 lockup 해제, lockup을 진행하기 때문에 lockup 해제 물량에 대한 부분이 다시 lockup이 되게 된다면 안정적으로 투자 진행해 주셔도 되는 부분으로 판단이 되는 시점이고, 우리가 전혀 매도를 해야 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 XRP 연초에 lockup 해제되는 물량에 대해서 제가 면밀하게 체크해드려서 여러분들 손실 구간은 확실히 방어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수익 구간은 최대한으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편하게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영상 하단에 파란색 링크 눌러주셔도 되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010-6531-7908, 6531-7908로 문자로 숫자 5번 전송해 주시면 되세요. 유튜브 쭉 내려보시면 더보기란 글자가 있죠. 여기 클릭해서 눌러주시면 휴대폰으로 들어와 주시는 분들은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010-6531-7908 문자로 숫자 5번 전송해 주시면 되시고요. 리플 현물 ETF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크립토 글로브는 리플이 가장 강세인 차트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리플 거대한 삼각수렴의 형태를 거쳐서 폭발적인 상승 구간을 가져갔죠. 그리고 다시 수직의 상승 구간을 가져간 후 다시 작은 대칭 삼각수렴의 패턴을 거쳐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곧 폭발적인 슈팅 구간을 가져가려 하고 있고요. 상승 재료가 있어야 폭발적인 슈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물 ETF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의 출시, SEC 소송 종결의 이슈를 가지고 리플 폭발적인 상승 구간을 만들어 나가려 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떠한 이슈보다도 4년간 소송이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SEC의 발목에서 완벽히 벗어난 리플사 상승 구간을 완벽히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SEC 소송에 대해서 면밀하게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리플은 동시에 교차 항소를 진행 중이죠. 뉴욕 지방법원에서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리플과 SEC의 항소가 진행 중이고, 캘리포니아 법원에서는 리플 임원진에 대한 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소송에서 사기나 투자 피해는 인정되지 않았죠. 여러분들 테라폼랩스 사건 같은 경우에는 수많은 피해자들이 있었습니다. 변호사도 사기를 당할 정도로 악랄한 사기였죠. 하지만 리플사, 기관과 기업에게 판매한 XRP에 대한 일부 부분만 증권성 여부를 어겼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법원에서 1억 2,500만 달러의 벌금을 책정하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관 기업이 XRP를 통해서 피해본 금액이 있나요? 그렇지가 않죠. 그렇기에 SEC는 무리하게 항소를 하면서 리플을 옥죄고 있습니다. 하지만 SEC의 새 훈풍이 불고 있죠. SEC의 새 수장직인 폴 애킨스가 사건을 재검토하거나 합의를 모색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코인 시장에 번지고 있고요. 리플 2025년 RLUSD와 ETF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리플 CBDC 현물 ETF와 IPO, 지금 현물 ETF에 위즈덤 트리까지 같이 추가되었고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되었으며 SEC 소송의 해결을 목전에 둔 리플사죠. 그렇기에 리플 더 큰 상승 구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시점이죠. 저와 함께 안정적인 바닥 구간에서 리플 물량 결과적으로 많이 확보하시고 리플 가격이 최소 10달러까지는 오를 수 있다고 중장기적으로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리플의 미래를 보시고 저와 함께 투자 진행해 주시길 바랄게요. 편하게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최고의 수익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청소하셨으면 좋겠고요. 수익 극대화하시는 투자 진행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